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임진일주의 운명적 특징과 성패조건 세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배우자 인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진일주에 진중에 무토가 천간에 나오면 이 편관을 쓰죠. 이때의 편관은 임수가 주도해서 쓰려고 하는 것인데, 겉으로는 이제 무토니까 밖에서는 임수를 통제하는 것처럼 돼 있지만, 이 무토의 근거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죠. 안으로. 임수의 고로 작용하니까 진토가. 그래서 겉으로는 편관이니까 위험이 있고 규칙이나 룰이 밖으로 돼 있는 것 같지만은 일지 진토에 근거한 무토로만 연결돼 있다면은 내부적으로는 밖에서 보여지는 무토하고는 보여지는 것하고는 다르다 이거죠. 만약에 임술일에 무토로 돼 있으면 확실하게 밖의 규칙으로 돼 있는 겁니다. 이것은 뭐예요? 직장에 맞춰져 있다. 남편한테 맞춰져 있다. 외부의 규칙에 맞춰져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런데 임진일 무토는 겉으로는 그렇게 돼 있어도 안으로는 진토와 갖는 속성 때문에 임술일하고 다릅니다. 그게 장점일 수도 있어요. 임술일 무토로 정치를 하면은 금방 잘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고집, 자기의 고집이나 원칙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정치라는 것은 그런 것만 갖고서는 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임진일 무토는 겉으로는 뭔가 성이 분명한데 안으로는 자기 할 것을 다 합니다. 임진일 무술월이면, 임진일 만약에 무술월 임진일이다 그러면은 무토는 뭐예요? 진중에서도 올라오고 술중에 있는 무토도 올라온 거 아니죠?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진과 이 무토는 진과 술의 두 가지 성향을 다 갖고 있습니다.
다 갖고 있다는 것이 장점일 수도 있지만 무토의 성향이 일관적이지 않은 단점도 있습니다. 임수 입장에서는 부담스럽죠. 여기에 이 토가 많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려면 목이나 금으로 소토를 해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목금이 잘 작용하고 있으면 살을 충분히 통제해서, 통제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기한테 맞추어서. 그런데 만약에 목, 목이나 금이 약하다면 본인이 살을 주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때 여성이 토가, 이게 일지는 배궁이죠. 배궁. 여성의 토가 배궁으로 배성이 나와 있다면 남자 관계가 좀 파란만장할 수 있다 이거죠. 예, 또 임진일에 임진일에 기토가 나와 있다. 예, 그러면 관살 혼잡이죠. 예, 불편합니다. 기토는 뭐예요? 동료하는 구성이고, 동료. 임수에 동료하는 구성이고, 진토도 수안에 들어와 있고, 그래서 습과 연결돼 있어서 아주 불편합니다. 이런 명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본인이 이것을 해결하려면 본인이 수가 왕하든지 금이 토를 끌어내든지 목에 의해서 확실하게 자기 물길을 갖고 있다든지 하지 않으면 인생에서 일관된 길을 가기가 어렵습니다. 한번 정해진 것으로 규칙적으로 진행되기는 어렵다 이거죠. 이 명이라는 것은 인생의 한 프로그램인데 시작과 끝이 섞이는 걸로 나타나게 된다 이거죠. 묵상으로 말하면 진흙이다 이거죠. 진흙. 이것도 습하고 이것도 습하고, 그러니까 습한 땅이다 이거죠. 근데 진흙이죠. 그러면 여기에 맞는 뭔가를 찾으면 되는데 자기 명은 진흙으로 되어 있는데 자꾸 뽀송뽀송한 흙을 생각하니까 힘들어집니다. 여기는 금보다는 아까 이 토가 많으면 금이나 목을 해결한다고 했는데 금보다는 목이 더 효과적입니다. 목이 더 왕하게 작용하면은 충분히 조절해서 쓰는 형태가 된다 이거죠. 그런데 이 자체의 코드는 토가 섞여 있는 거죠. 그런데 진토와 기토는 엄연히 다릅니다. 똑같은 습을 유발하지만 다르다 이거죠. 섞이는 형태에 대해서 불편하다 이거죠. 임수가 갖고 있는, 임수는 뭐예요? 흐르는 거죠. 흐름.
임수가 갖고 있는 흐름, 수의 청탁 문제를 논할 때는 유심히 관찰해야 합니다. 지지로 보면 편관이니까 편관이 갖는 특징, 편관은 뭐예요? <clears throat> 외부적 규칙이죠. 정관과 비교해보면, 편관과 정관과 비교해보면 정관은 내외가 상응하는 규칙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나와 타자가 서로 인지하는 규칙이 정관이에요. 국가가 공인한 누구나가 인정하는 형태가 정관이고, 편관은 뭐예요? 일방적이다 이거죠. 이거는 서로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 일방적이 아니라 서로 어떤 규칙이나 원칙, 법, 서로 정관은 인지하는 거고 편관은 일방적이다 이거죠. 그래서 나하고 상관없이 규칙이 정해지는 거다, 이게 편관은. 그럼 나는 그것을 지켜야 돼요. 편관이기 때문에. 수긍, 내가 수긍을 하던 수긍을 하지 않든 집행되는 게 편관입니다. 지금은 이제 고속도로 가면은 삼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표지판이. 옛날에는 고속도로 커브길에 경찰이 숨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커브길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안 보이니까. 지금은 여기 다 표지판이 서 있죠. 그럼 다 걸립니다. 그것이 편관이에요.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신고하면 다 걸립니다. 불법이니까. 지금은 다 예고해야 한다 이거죠. 정관적 형태로. 그러면 명예 정관이 있으면 내가 하는 행동이나 규칙이 타자한테 어느 정도 인지가 돼 있다는 말입니다. 또 그렇게 인지되는 형태로 작용하게 됩니다. 내가 어디를 방문하면 예고되어서 상대도 알고 이래서 서로 준비합니다. 근데 편관이 어디, 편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디 방문하면 그냥 지나가다가 불쑥 들어와서 문을 엽니다. 예고도 없이. 예. 불편하죠. 그래서 전시나 긴급 상황일 때는 언제 절차를 밟아서 순차적으로 진행하겠습니까? 지금 내가 결정한 걸로 빠르게 실행해야 되는 것이죠. 상황에 따라서 편관을 쓸 때가 있습니다. 정관은 뭐예요? 경영하는 겁니다. 경영. 정관은 경영. 매니지먼트죠. 경영하는 거고, 정관은 보스 기질로 리딩 하는 겁니다. 그런데 편관은 뭐예요? 내 뒤를 따르라 하고 앞장서는 게 편관적 기질입니다. 자기가 앞장서서 하는 편관은 일방적이다 이거죠. 만약에 임술이면 임술이면 술토의 규칙에 임수가 맞춰져 있는 거죠. 외부의 규칙에 임술은 특히 편관적 성향이 강조됩니다. 그래서 임술일주는 자기가 세우는 규칙이나 원칙을 엄수하려 합니다. 편관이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임진은 임수 안에 들어와서 작용하는 편관이기 때문에 임수의 자의적 해석, 자의적 행동이 더 강하다 이거죠. 똑같은 편관인데 일방적인 형태의 일관성은 부족하다 이거죠. 진토 조건에 대응해서 움직이려는 것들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편관이라는 기본적 조건을 이해하고 편관에 구속됐다는 것은 시계가 밖에 있다는 거죠. 시계가 밖에 있다는 것은 당연히 거기에 맞춰서 내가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회사 시계에 내가 맞춰져 있다. 임진일도 당연히 편관이니까 시계가 밖에 있는데 일정 부분 자기가 주도해서 시계를 쓰려 합니다. 시계를 자기가 조절하려 한다 이거죠. 그래서 자기가 명령을 내리고도 자의적으로 바꾸려 하는 이런 부분들도 내재되어 있습니다. 외부 시계에 맞춰져 있다면 공적인 것, 조직에 맞춰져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임진일주는 그런 것이 약합니다. 임술에 비해서. 임술은 외부 규칙이나 조건에 더 잘 맞춰져 있습니다. 여명이라면 임술일주는 남편 기준에 맞춰져 있는 겁니다. 임진일주는 남편 기준에 맞춰진 듯하지만 편관에 매여 있다는 것은 개인성, 자율성이 부족하다는 뜻이죠. 그런데 임진일주는 개인성이 강합니다. 자기가 수를 직접 다리라고 하는 것. 그래서 결핍적인 것을 바라본다면 자율성이나 개인성이 부족하다는 걸 인식해야 한다 이거죠. 그러면 임술일주는 저런 것이 굉장히 강하게 결핍으로 작용합니다. 자율성이나 개인성이. 식상에 대해서 식상은 목이니까 목으로 한다는 것은 시간을 자기 기준으로 쓰고 싶다는 말입니다. 회사 기준이 아닌 자기 기준으로 쓰고 싶다 이겁니다. 당연히 식상은 사적 형태이죠. 임진일주는 형태가 외부적인 규칙에 맞춰진 듯하지만 개인적인 결핍은 그래도 약합니다.
주체적 힘은 비겁입니다. 임진일주는 겁재를 이미 갖고 있죠. 겁재가 본인한테 힘을 주고 금기로 작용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런 거에 갈등이나 어려움을 유발하는 거라 비겁이 결핍적 요소로 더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임진일주는 식상의 결핍보다 비겁의 결핍적 요소가 큽니다. 그래서 임진일주는 이것을 포장해서 자기를 드러내려 합니다. 강한 것처럼, 본인이 주도하는 것처럼. 그래서 임술일지보다 자기가 비겁적 힘을 갖고 있는 것처럼 자기를 드러냅니다. 결핍은 포장합니다. 잘 짖는 개는 겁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포장합니다. 센 것처럼. 힘이 약할수록 부풀립니다. 다 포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삽니다. 결핍을 말하는 것은 일주를 보고 일지는 뭔가 판단하고 선택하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 일지는. 지금 현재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는 일지가 가장 크게 작용합니다. 어렸을 때는 부모가 개입하죠. 월지가 개입하는 겁니다. 부모가 개입하는 건. 입신을 했, 했다면 입신 입신을 했다면은 일지 중심으로 봐야 한다 이거죠. 옛날에 입신은 가정을 이루는 것이 입신이었습니다. 일찍이 성가하고 재정적 자립을 했습니다. 일지에 대응하는 결핍적 요소를 잘 관찰하면은 왜 저 사람이 저러한 행동을 할까, 이런 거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에서 작용하는, 특히 선택의 부분에서 가장 크게 작용하는 배우자 선택의 중요한 코드가 결핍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임진일의 결핍은 식상 인묘목입니다. 식상. 묘가 오면은 묘진으로 연결이 되죠. 묘진으로. 그리고 진중의 을목이 봉기와 연결되니까 굉장한 인연이 됩니다. 문제는 이제 습이죠. 습, 습토에다가 습목이 오니까 습이 문제가 되죠. 그런데 묘가 와도 천간으로 목이 투관하면은, 을목이 투관해 있으면은, 묘가 와도 천간으로 을목이 투관돼 있으면 문제되지 않습니다. 습이 문제가 아니고 흐름이 문제니까 잘 흐르면 됩니다. 습이 언제 발생합니까? 잘 흐르면 습은 금방 해결됩니다. 잘 흐르지 않아서 생기는 것이 습이죠. 그래서 흐름이 정체되어 있다. 이럴 때 조심해야 합니다. 잘 흐르면 습도 금방 해결되죠. 묘가 있는데 을이 나와 있으면 묘가 있는데 을이 나와 있으면은 습 따지지 말고 오히려 수생목이 진토라는 것으로 근거를 하고 자라고 있다 이거죠. 그 흐름을 잘 따져서 봐야 합니다. 만약에 화가 작용한다면, 화가 작용한다면 흐름이 빨라진다든지 목의 가치가 더 중요해진다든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묘가 굉장한 인연이 되죠. 또 상관과 편관이 만났다면 상관재살입니다. 상관과 편관이 만났다면 상관재살이죠. 여명이 식상재살이면은 살을 극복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살을 조절하려 하죠. 살을 자기한테, 자기 입장에 맞추려고 합니다. 진토가 남편이라면 남편한테 맞추는 게 아니고 남편을 내가 주도한다 이거죠. 그런데 임진일주는 그 성향이 이미 강합니다. 식상으로 돼 있다면 이런명은 진토라는 것이 배성으로 정해져 있다면 실질적으로 남편의 역할이 가장으로서의 역할보다 가장의 보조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식상제살한다는 것은 본인이 어려움을 극복해낸다는 뜻이죠. 지금은 관법이 많이 달라졌지만 옛날에는 여명이 식상제살이면은 남편 일을 대신한다고 돼 있습니다. 남편이 무능하면 여자가 나서서 돈을 법니다. <clears throat> 에, 인으로 연결하면은 <clears throat> 에, 식신이니까 여기서 인으로 연결하면 이건 식신이죠. 인으로 연결하면 식신이니까 식신제살로 인목이 진토라는 거에 근거하게 되고 당연히 목의 자리가 형성될 수 있고, 만약에 천간에 목만 나와 있다면 목만 나와 있다면 인목 같은 게 배우자 인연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호랑이띠나 일지가 인연이 됩니다. 일지가 인목이거나 여기서 이제 또 신금 인연은 신금 인연은 삼합으로 연결이 되죠. 신진 가합을 해서 임수가 투에 있기 때문에 임수일간이라 신진의 가합으로 인연이 됩니다. 특히 목화가 발달되어 있다든지 토가 발달되어 있다든지 하면 임수일간한테 굉장한 힘이 되죠. 신이 연결되면은 삼합으로 연결이 되는데 대부분 정신적 형태다 이거죠. 그래서 인연법에 삼합적 형태로 연결이 되면은 종교적 사상적이거나 대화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토가 왕하고 무토가 있으면 굉장한 인연이죠. 그러면 정신적 위안, 교감, 대화가 되는 지적 교감 같은 것이 형성돼서 인연이 만들어집니다. 똑같은 금이라도 유금은 육합이죠. 유금은. 유금은 육합이다.
이 구조는 삼합하고는 다릅니다. 이런 것은 주파수 동조 같은 게 일어나죠. 감정의 끌림입니다. 이런 것은 아무런 조건 없이 끌립니다. 이것 때문에 사랑의 온도 차이가 생깁니다. 삼합은 오래갑니다. 이것은 뜨거운 사랑과는 거리가 있죠. 육합은 공, 콩깍지가 쉰다, 확 넘어간다 이런 거고, 그런데 금방 식습니다. 육합은 빠르게 진행되고 빠르게 식습니다. 진토는 변화무쌍한데 유금을 만나면은 유금이 갖고 있는 질서, 통제, 분별력을 받아들이게 되고, 유금은 진토에 의해서 날카로움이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진유합은 서로의 부족한 것들을 보완하게 되죠. 그래서 끌림이 형성하게 됩니다. 당연히 임수한테는 정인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묘기에 크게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닭띠도 굉장한 인연이죠. 술토는 진술충이 되죠. 이런 경우는 금이 왕하다든지 사주가 목이 왕하지 않으면 인연이 잘 안 됩니다. 토의 충은 대체적으로 자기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만나는 인연입니다. 부모와 사는 것에서 탈출하려고 결혼한다. 에, 지금 자기가 사는 생활이나 환경을 바꾸려고 하는데 그것이 잘 안 될 때 충에 의해서 개선되고 바뀌는데, 그럴 때 그런 인연들하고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목이 왕하면 충도 굉장한 인연이죠. 충이나 합은 똑같습니다. 충은 나쁘고 합은 좋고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충이나 합은 똑같은 조건으로 관찰하여야 합니다. 임진일주를 정리하면은 임술과 비교도 해보고, 임술은 외부 조건으로 형성되어 있는 규칙이 더 강합니다. 그거에 맞춰져 있습니다. 임진은 외부 규칙에 맞춰져 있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자의적으로 그것을 쓰려는 태도가 강합니다. 임진일주는 진토 안에 수고요 또 자고니까 이게 수고도 되고 또 임수의 자고도 되는 거 아닙니까? 자고. 그 안에 있는 겁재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임술일주는 정재가 화고로 돼 있으니까 오히려 규칙이나 한번 정해진 거에 대한 자기 패턴을 유지하는 힘이 강합니다. 똑같이 소토하는 걸 보면 목금이 필요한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